김가람, 데뷔한 지 십팔 일 만에 학폭 논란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리 활동 중단을 한 신인 걸그룹 멤버이다. 이천오 년생, 올해 십팔 세밖에 되지 않는 아이돌이다. 그녀는 데뷔하기 이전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인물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얼굴형을 가지고 있어 배우 고민시와 고윤정을 닮았다는 말을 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데뷔만을 기다리게 되었지만 과거에 저지른 악행 때문에 그녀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며 동물 울타리에 갇히게 되었다. 가람이라는 이름 때문에 한글 이름이라는 말도 있었지만 알고 보면 아름다울까 볼람으로 한자 이름이며 아름답게 보라고 부모님께서 지어준 이름인데 세상을 참 아름답게 보았던 것 같다. 데뷔를 하자마자 다음과 같은 폭로들이 터져나오며 덕분에 피해 학생이 겪은 고통을 덜어줄 수는 없지만 통쾌하게 약간의 사이다를 맛볼 수 있게 되었다. 사건은 이렇게 시작되었다. 김가람이 르세라핌으로 데뷔를 한다는 소식이 인터넷에 올라오며 주목을 받게 되자 그녀와 함께 중학교를 나왔다고 밝힌 몇몇 네티즌들이 김가람은 절대 걸그룹을 하면 안 된다고 과거에 수많은 나쁜 짓을 저질렀었다며 그녀의 학창시절에 대해 하나 둘씩 폭로를 하기 시작했고, 폭로한 한 학생에 따르면 김가람은 주변 학교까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질 안 좋기로 유명했고 네티즌은 학교가 가기 싫을 정도로 겁을 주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주었다고 한다. 당시 중학교 때 큰 사건이나 학교 폭력이 터지는데 그 중심에는 김가람이 연관돼 있었다고 한다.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는 마음에 안 드는 학생이 있으면 데스노트가 아니라 폭력배처럼 무리를 지어 겁을 줬다고 한다. 그것도 모자라 페이스북에 공개 저격글을 올리는 등 그녀의 타겟이 된다면 학교 생활이 힘들 정도였다고 한다. 그녀의 특기는 야한 농담. 페이스북에 대놓고 파트너를 구하며 꿈을 키웠던 꿈 많은 아이였다. 그러자 열받은 네티즌이 추가 폭로를 했는데 이번엔 그녀가 손가락으로 이상한 행위를 묘사하고 평소 그녀가 친구들과 주고받았던 대화 내용과 피해자에게 욕설을 가했던 카톡 내역 등을 보여주며 소속사에게 반박을 했지만 몇몇 네티즌들이 자신도 같은 중학교 나와서 잘 알지만 페이스북 사진은 잘 모르겠지만 칠판 속 사진은 오해입니다. 질 나쁜 남자애들이 가람이를 데리고 가서 억지로 찍은 사진이다라며 쉴드를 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 달 동안 결론이 안 난 채로 논란을 무시하고 데뷔를 하며 데뷔 쇼케이스 무대에 올라 기자의 질문을 받게 되었는데 소속사한테 물어보세요라며 제대로 답변을 하지 않고 비티에스의 여동생 그룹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 그녀의 이름처럼 아름답게만 세상을 보고 있던 그녀. 지난 십오 일에 한 네티즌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김가람이 과거에 학교폭력위원회로부터 처벌을 받았었던 내용을 사진을 통해 공개하며 그녀의 학폭 논란에 대해 제대로 된 해명을 요구하게 되었지만 똑같은 무반응으로 소속사의 방탄유리는 깨지지 않았다.
서류 공개 사 일 후 한 발 남았다. 영화 아저씨의 원빈 같은 인물이 등장했는데 그도 똑같이 그녀의 피해자로 법무법인인 대륜을 선임해 입장을 밝히고 현재 의혹을 받고 있는 서류의 원본을 확보했고 중한 처벌에 속하는 오호 처분을 받았으며 소속사와 그녀가 사과를 하지 않으면 끔찍했던 폭력의 실상과 욕설이 담긴 메시지를 공개할 것이라고 했다. 이에 확신에 찬 네티즌들이 분노를 하기 시작해 해명을 요구했다. 네티즌의 분노와 항의에 지친 소속사는 추가 입장을 내놓게 되었는데 해당 논란들에 대해 모두 사실이 아니며 김가람의 학폭 피해를 주장한 A씨가 학교에서 탈의 중인 친구의 속옷만 입은 사진을 무단으로 촬영해 인터넷에 공개적으로 올렸다 주장했다. 이런 행동에 격분한 김가람을 포함한 친구들이 A씨에게 항의만 했지만 이 과정에서 어떠한 물리적, 신체적 폭력 행위는 없었다고 입장문을 내놓으면서 김가람도 이번 논란으로 마음이 다쳐 활동을 중단하고 치유하러 가겠다는 내용을 기재하게 된다. 하지만 네티즌은 정보기관도 힘든 일을 해내는 똑똑한 사람이들이기에 물리적인 폭력 없이 어떻게 오호 처분을 받았냐, 학폭위 가해 학생이라고 적혀있는 문서가 있는데 피해자가 될 수가 있냐라며 증거를 가지고 이의 제기를 하라고 했으나 소속사는 학교폭력위원회는 법정이 아니기에 징계에 대한 불복 절차를 진행하지 않았다라는 입장을 내놓으며 다음 반박을 기다리고 있다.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는 자, 제명에 살지 못할 것이다. 너가 가는 곳이 어디든 반성하길 바란다.